어, 당시 모든 교회들의 구심점은 바로 이 예루살렘 교회였습니다. 어, 여전히 안디옥 교회가 성장하고 있고 사마리아 교회가 빌립 집사로 인해서 세워지고 있었지만 어, 또한 유대에 있는 공동체도 세워지고 있지만 여전히 장자 교회처럼 그 자리를 우뚝 지키고 있었던 교회는 바로 예루살렘 교회였던 것이죠. 그래서 어, 바울과 바나바를 대표로 세워서 이 안디옥 교회 가운데 일어난 갈등의 문제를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에게 물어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서 이 리더들을 파송하기로 결정이 난 것입니다. 어, 갈등이 왜 일어났을까요? 바로 유대에서 올라온 교사들이 이 교회로 온 것입니다. 이들에게 무엇이 있었냐면 열정이 있었습니다. 어, 선한 의도도 있었고 열심도 있었죠. 이들은 어, 예수님 안에 있었지만 우리들과 생각이 다른 형제들이었습니다. 근데 이들이 와서 하는 말이 무엇이냐? 어, 유, 모세의 율법에 따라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너희 가운데 구원이 없다라고 전한 것입니다. 자, 그러자 교회 안에서 의견 충돌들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에다가 리더들을 파송해서 이 안건에 대해서 물어보기로 결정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다른 생각들이 있는 것은 어쩌면 성장 통과도 같습니다. 어, 교회가 성장하고 열매 맺는 데 있어서 어, 어쩌면 이 문제들을, 다른 의견들을 잘만 다루기만 한다면 우리 가운데 복되고 귀한 소식을 더 명확하게 분별할 수 있는 디딤돌이 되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이들이 올라갔더니 예루살렘 교회에 이 바리새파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아니라 바리새파에 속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은 어쩌면 태어나서 자라면 자랄 때까지 이 모세의 율법을 철저하게 지켜야 된다라고 배웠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배우고 자랐으니 그들의 습관과 문화가 아직은 잘 벗겨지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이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은 누렸지만 모세의 율법도 지켜야 하고 절기도 지켜야 하고 할례도 받아야 한다라고 주장을 한 것이죠. 자, 그러자 어, 그 안에 정말로 그렇게 해야 된다, 아니다, 여러 가지 의견들이 갈리기 시작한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가 그 예루살렘 교회의 기둥과 같은 이 베드로 사도가 딱 일어나서 한마디를 딱 하는 것입니다. 어, 베드로가 여러 가지 논리를 나눈 후에 이 네 가지의 알맹이 이야기를 해요. 네 가지의 아주 중요한 원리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구하려고 나를 선택하셨다 하시면서 하면서 그가 말씀을 전할 때 이 이방인이 누굴까요?
베드로의 사역 가운데 나타난 이방인, 바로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살펴봤던 고넬료 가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서 이방인 고넬료에게 복음을 베푸셨다라고 하면서 어, 자기의 경험에 비춰볼 때 네, 네 가지 중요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성령을 주어 믿음을 고백하게 하셨다. 둘째는 믿음으로 그들의 심령이 깨끗하게 되었다. 셋째는 그들이나 우리나 하나님께서 차별하지 않으신다. 넷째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우리가 믿는다. 이 네 가지를 선포합니다. 자, 그러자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그 예루살렘 교회의 많이들의 마음이 한 곳으로 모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럴 때 이 바나바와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에서 그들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겪었던 그 메시지들을 그가 다시 한번 전하기 시작하는데요. 자, 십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어, 이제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이 자신들을 통하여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선포케 하신 그 사건에 대해서 이제 선포하기 시작하고 이걸 고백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러니까 아까 베드로 사도가 얘기했던 그 네 가지 원리에 비춰서 우리가 정말로 임상하니까, 임상 실험을 해보니까 그렇습니다라고 쭉 이야기한 것입니다. 자, 그러자 이제 십삼 절에서 이 말을 듣고 있던 한 사람, 바로 누구냐? 예수님의 형제이자 야고보서를 기록한 야고보가 탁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이 야고보는요, 어, 베드로 사도와 함께 예루살렘 교회의 두 기둥과 같은 딱 투톱으로 나아가는 아주 어, 건, 건강한 리더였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있고 야고보가 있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야고보의 역할은 무엇이냐? 그 당시 예루살렘 교회 가운데 유대인들의 마음을 살피는 역할을 했던 자가 바로 이 어, 야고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적 성향이 좀 더 강한 리더였죠. 근데 그 야고보가 자리에서 딱 일어나더니 반론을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시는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여러분, 여기서 누가 말했다라고 말하고 있죠? 시므온. 여러분, 시므온이 누굽니까? 시므온이 누구죠? 여러분 잘 아시는 시몬 베드로입니다. 어, 그러니까 시몬, 시몬은요 헬라식 발음이고요, 시므온이라고 부르는 것은 히브리식 발음인, 유대식 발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고보는요 지금 베드로를 뭐, 뭐라고 부르고 있어요? 시므온. 왜냐하면 이 말을 듣는 대상들은 누굽니까?
유대주의자들이죠. 유대주의자들. 그러니까 야고보는 유대주의자들을 향하여서 그들의 전통을 따라 시몬 베드로도 시몬이라고 부르면서 그들의 입장을 대변해주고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아, 정말 지혜롭다. 아, 너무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헬라어 성경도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정말로 시몬이라고 쓰여있지 않고 시메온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발음을 유대식으로 한 것입니다. 이제 베드로를 그렇게 부르고 있는 것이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우리 유대 형제들이요, 들어보십시오 라고 어, 말하면서 유대식 이름으로 베드로를 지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야고보는요, 지금 어쩌면 이 회의에서 가장 마음에 부담감을 가지고 있었을 이 유대 형제들을 위로하듯이 그들이 익숙한 발음으로 이 형제 시몬 베드로의 이름을 시작하면서 시메온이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라고 하면서 입을 뗀 것이죠. 자, 그리고 나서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성경을 인용하는데 특별히 아모스서를 가지고 와서 인용을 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 오늘 이 이슈에서 가장 민감한 사람들이 누구라고 말씀드렸죠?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유대주의자들이었어요. 바리새인들이었죠. 근데 그 바리새파 출신 그리스도인들이 평생 가운데 가장 금이야 옥이야 여기는 성경인 선지서를 가지고 와서 그 말씀으로 인용을 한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 뭐라고 적혀 있었는가? 우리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아멘. 뭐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인용하여 선포하고 있어요? 이방인들이 돌아올 것이다. 그 이방인들이 돌아올 때 다윗의 무너진 장막이 다시 세워질 것이다. 어쩌면 이 논의에서 가장 코너에 몰려있을 이 유대파 그리스도인들을 위로하는 말로서 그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시몬이라고 일부러 발음한 것도 그렇고요. 이 선지서의 말씀, 어, 시몬이 말, 말한 것처럼 성경에서도 이방인들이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무너진 장막을 세울 것이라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의 까지 말씀 보니까 이 야고보도 네 가지의 권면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까 베드로가 몇 가지의 원리를 말씀드렸다 했죠? 네 가지의 원리를 전했다고 했죠? 그러자 이 야고보 사도도 네 가지의 결정을 하는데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텐데 우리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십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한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아멘. 저는요, 이 말씀을 읽으면서도 이 야고보가 참 지혜롭구나, 참 사랑이 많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야고보도요 어쩔 수 없이 이 유대인의 심정을 가진 사람 아니겠습니까? 어, 그런데 그 예루살렘 교회 가운데 여전히 이 유대인의 문화를 버리지 못하는 이들이요, 사실은 이 야고보를 굉장히 의지했던 자들이거든요. 그런데 이 야고보가 그 유대주의 문화에 매여 있는 사람들을 대할 때, 야, 너네들 왜 이렇게 믿음이 없냐? 야, 너네 왜 이렇게 성숙하지 못했냐? 아이고, 왜 이렇게 저 형제자매를 차별하냐? 라고 정죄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말해요? 그들을 어루만지면서 내 생각에는 이러면서 그가 말을 꺼낸 것입니다. 그러면서 네 가지를 말하죠. 첫 번째 무엇이죠? 우상의 더러운 것을 멀리하게 합시다. 두 번째는 음행을 멀리하게 합시다. 세 번째는 무엇이래요? 목매어 죽인 것을 먹, 멀리하게 합시다. 네 번째는 피째 먹지 말게 합시다. 우리 이 네 가지만 이방인들로 하여금 주의하라 권면하고, 나머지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롭게 우리가 해방된 것을 우리가 선포하고 그들을 받아주는 것이 옳습니다 라고 그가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제가 오늘 전체 이야기를 좀 요약해서 말씀드렸는데 이것이 무엇이냐면요, 사실 이것은요 우리 이천 년 교회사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무엇이 부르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교회 안에 최초의 공의회입니다. 최초로 교회가 함께 모여서 회의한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회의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 교회는요, 다양한 의견들이 존재합니다. 어떤 분들은 좀 미숙해 보이기도 하고요, 어떤 분들은 믿음이 강해 보이기도 하고요.
또 미숙한 사람들이 말할 때는요, 때로는 내 마음이 좀 찔리기도 해요. 내 마음이 좀 부담이 느끼기도 하고 아프기도 합니다. 혹은 어떤 분들은 험한 말로 사람들을 괴롭히곤 하죠. 네, 여러분, 그런 문제들을 우리가 해결해 나갈 때 주님의 공동체는 더 성숙한 은혜의 공동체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견이 없는 교회, 의견 충돌이 없는 모두가 다 한마음인 교회, 그런 교회는요, 이 땅 가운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교회가 있습니까? 비록 이견, 서로 다른 이견이 있다 할지라도 더욱더 성숙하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이겨내는 교회가 있을 뿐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요, 첫 번째 회의에서 어쩌면 교회가 분리될 수도 있었어요. 헬라파, 유대파로 이게 확 갈려질 수도 있는 그런 위험한 시대 속에서 그들은 중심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구원과 믿음과 성령과 거룩함, 이 핵심 원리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는 주춧돌로 이 회의를 통하여서 이들이 확인하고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함께 신앙생활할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안에 다양한 다른 생각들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것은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다른 생각과 다른 마음 때문에 우리 마음에 부담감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당연하죠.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지혜로운 말과 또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우리와 생각이 다른 형제 자매들을 죽고 사는 문제 아니면, 본질의 문제가 아니면 사랑하고 포용하고 그들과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마음 주셔서 우리가 함께 손잡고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이 예루살렘 교회처럼 서로 서로를 품고 이해하고 용납하고 사랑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의미를 더 분명히 세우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서 교회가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자칫하면 교회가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었겠지만, 하지만 하나님의 큰 은혜로 사도들에게 성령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이견이 있는 교회가 성숙하고 질서를 세우는 이겨내는 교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 은혜를 우리 퀸즈 한인교회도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조국 교회와 세계 열방의 모든 교회 위에 성령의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이 사랑으로 하나가 되며 더욱더 서로를 돌보고 본질의 문제가 아니면 비본질에는 양보하고 용납하는 건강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십자가 위에서 막힌 담을 허시고 하나가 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